완성만 하고
어떤 거?
위치도
알았어. 잠깐만. 이거 하나만 마무리 짓고. 우선 받침대 먼저 그릴게요. 받침대 하단. 우리가 아직 스케치로만 하기 때문에 원을 그려주고 하셔야 될 거예요. 12파이.
얘가 받침대가 12mm. 그리고 정면도랑 우측면도 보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 하나 잡혀 있는 거 있죠? 이렇게 직사각형 하단에 여기 지금 깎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바닥면에 스케치를 하나 잡아주시면 되겠네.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봤을 때는 이쪽 부분. 그래서 거기는 거리가 35, 높이 이쪽 거리는 25, 두께는 2mm 정도 깎여 나가겠네. 이렇게 해서 2mm 정도 깎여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이제 또 스케치 하나 잡아줘야겠죠. 여기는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 높이는 잠깐 계산하기 불편하니까 여기서부터 치수 뽑으시다. 바닥에서부터 높이가 45mm, 그 다음에 36mm. 그래서 얘는 구멍 하나 그릴까요? 구멍 하나 그려도 되겠다. 구멍을 하나 더 그려가지고 같이 합시다. 구멍은 12파이, 그 다음에 얘는 센터 18, 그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24, 다 됐고, 돌출. 얘는 두께가 18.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면 되고, 여기다가 추가로 이면도 스케치 잡아주고 한 번 더. 여기는 원이 하나 필요하고, 원은 30. 그 다음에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면 돼. 직사각형. 직사각형 치수는 18. 그리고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반띵 9mm가 되겠죠. 다 됐으면은 스케치, 그러니까 커팅, 필요 없는 부분 커팅 해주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다 됐으면은 스케치 종료하고, 여기도 커팅, 얘는 5mm. 이렇게 돼요. 정리 이렇게 되겠죠. 요 형상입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색깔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 한번 취소해서 입체적으로 한번 이제 요거는 투상도 개념을 한번 보세요. 투상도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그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 그릴 때 이런 거 보면서 이제 그 안에 있는 숨은 선들 라인을 잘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수준이 좀 높아졌어요. 이제 3D 그리시는 그 실력이 점점 점 향상이 되셔가지고 이제 실력들이 좋아지셨는데, 그러면 이제 실력이 더 좋게끔 이제 만들어 줘야겠죠. 그러면 이제 3D 모델링을 잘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또 신경 써주셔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모델링 작업을 했을 때 여기다가 이제 기준면을 잡고 또 새로운 스케치를 잡잖아요. 이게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하는 방식이 이게 면 잡고 스케치하는 게. 근데 가끔 이 면을 못 잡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위치가 이 면이 아니고 엉뚱한 데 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면을 offset, 그러니까 이동시키는 것도 배우셔야 돼요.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냥 어렵지 않아요. 한번 딱 보세요. 자, 이거를 작업면을 옮기는 방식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그 피처 명령어죠. 피처 명령어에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하나, 둘, 세 번째 보면은 기준면 참조 형상이라고 있고, 참조 형상. 여기 참조 형상이거든. 참조 형상의 기준면이라고 있어요. 기준면.
잘 보세요. 여기 위치. 참조 영상의 기준면. 이 기준면을 딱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옵셋을 하고자 하는 면을 딱 클릭하면 지금처럼 작업면이 떠요. 미리 보기로. 그래서 나는 그 작업면을 이 면을 기준으로 해서 한 20mm 안쪽으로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20mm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방향을 뒤집어 주시면 내가 원하는 작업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작업면을 만들면은 이 면을 선택하고 스케치를 하면 이 면에다가 이제 도형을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기준면을 바깥쪽만 잡고 왔는데 안쪽 어느 부분에 내가 그 작업면을 잡고 싶다, 스케치면을 잡고 싶다 그러면은 항상 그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서 내가 원하는 면을 선택하면은 이 거리를 띄울 수 있는 이 미리 보기가 뜹니다. 거리 값 넣어주고 그다음 방향 잡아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작업면이 생성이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더 그리기가 훨씬 수월하시니까 참고하시고 나중에 나갈 도면 그릴 때 요거 한번 활용해서 한번 해보세요.